확인 체크 379번. 아폴로니우스의 원이지. A점 B점 있는데 그 점에 어떤 점 P가 있는데 거리비가 3대 2래. 그럼 먼저 이 점 P의 이 자취, 그러니까 원의 방정식을 구한 상태에서 그 삼각형 ABP의 넓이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는데 일단은 구해보고 시작을 하자. 그러면 먼저 내분점과 외분점을 먼저 구하면 3대 2니까 3대 2 그대로 써줘. 그리고 A점은 마이너스 2,0, B점은 3,0 그대로 여기도 마이너스 2,0, 3,0. 내분점은 3 더하기 5분의 3, 3은 9 빼기 4, 5분의 0 끝났네. 얘는 3 빼기 2분의 3, 3은 9 더하기 4, 3 빼기 2분의 뭐야 어떻게 돼? 0이네 0. 그래서 얘는 1,0이고 내분점은 외분점은 13,0이 돼서 여기에 있는 중심좌표는 어떻게 되니? 7,0이 되겠다 이거야. 그 얘에 대한 자취방정식은 어떻게 되니? 원의 방정식은 x-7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얘에서 얘 빼고 제곱이니까 36 끝났네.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이게 6이 6인 바로 원이 되겠는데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? 이렇게 그려야 돼. 이렇게 되고 A점 마이너스 2,0 여기가 A 마이너스 2,0 B는 3,0 이렇게 되고 반지름 3, 4, 5, 6, 7 여기 이렇게 되고 6 이렇게 되는 원이야. 이렇게 되는 원이네. 자, 그러면 ABP 여기가 지금 이게 B점이니까 여기가 바로 밑변이 되겠고 높이는 어떻게 돼? 아, 여기가 높이가 되는데 지금 이 반지름의 길이가 6일 때 요때가 최대값이 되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네. 이해가지? 그러니까 요 길이는 어떻게 돼? 삼각형 넓이 5. 그래서 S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는 6이니까 답은 15가 정답이 되겠다. 답은 15.